어떤 것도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선택만 있을 뿐이다. 우리는 인간이라서 이 변화를 두려워하는 동물이거든요. 그런 변화를 한번 느껴보되 무섭지 않는 변화를 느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는가에 따라서 다른 결과가 펼쳐지는 거죠. 우리가 이제 살아오면서 많이 의존을 하면서 살아옵니다. 아기 때부터 부모님의 도움, 학교를 가면서부터 선생님의 도움, 누군가의 이렇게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오다 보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요즘 또 우리가 말하는 MZ세대는 개인주의 성향이 좀 짙죠. 자기가 자기 해야 될 일을 잘 해나갑니다. 그래서 어떤 것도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선택만 있을 뿐이다. 내가 이때까지 했던 선택들에 의해서 지금의 이 자리에 와 있고 우리가 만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운명을 믿는 것도 좋지만 충분히 여러분이 어떤 환경 속에 있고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따라서 또 어떤 선택을 하는지에 따라서 그것 또한 바뀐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크루즈 여행을 저희 단체로 가죠. 제가 제일 추구하는 거는 어학연수, 직장 생활을 잘 하다가 영어를 좀 잘하고 싶고 그냥 모르겠지만 외국에 나가서 한번 살고 싶다? 이런 좀 큰 세상을 보고 싶다. 근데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니까 외국을 나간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이제 엄청난 반대가 있죠. 근데 저는 그때 그냥 꼭 한 번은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외국에 가기 전에 이제 어학연수를 받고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 주변에 저한테 외국을 나갈까요 말까요 물어보면 저는 무조건 나가라고 합니다. 왜냐면 새로운 변화가 있어야지 나를 객관적으로 볼 수도 있고, 이게 사람이 아는 만큼 보이고 그릇이 커야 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고 큰 사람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국을 나가면서 또 하나의 우주가 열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영어를 너무 못하니까 이제 힘든 일이 많은 거죠. 외롭고 힘들고 이런 경험들이 많았지만 그런 힘들었던 것들이 저는 또 책의 소재가 됐고 그걸로 인해서 또 작가가 됐고 이런 경험들을 다양하게 했는데 중요한 건 의식 성장이 된다는 겁니다. 늘 같은 행동, 같은 곳에서는 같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인간이라서 이 변화를 두려워하는 동물이거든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처음에는 변화가 오면 막 도전하고 열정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변화가 두려워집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스스로의 성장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본능 중에서 변화가 왔을 때 두려워하는 본능. 근데 그거를 극복을 했을 때 그걸 이겨내는 성취감으로 또 살아가는 성장의 본능. 이런 게 같이 있더라고요. 다행히 저는 그래도 운이 좋은 케이스죠. 왜? 그 변화를 극복을 해서 성취감을 느꼈기 때문에 제 인생에는 또 다른 한 번의 성장이 일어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제 입장에서는 진짜 개고생을 한 거죠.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니까 이런 3인칭 단수 이런 것도 모르는 사람이 외국에서 살았으니 솔직히 지금 말하면 다시 가라고 하면 못 갈 것 같아요. 한 번은 할 만한데 두 번 하라면 못 할 것 같아요. 그 개고생과 그 극복 스토리로 인해서 제가 책을 쓰고 작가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이렇게 1년이나 2년 정도 개고생하지 않고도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직접 체험하고 경험하는 거더라고요. 왜냐하면 정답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만의 정답을 찾아야지 계속 그거를 반복을 했을 때 결과가 나오는 건데, 우리는 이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사람의 정답을 듣고 그렇게 행동을 하고, 다음에는 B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또 B가 맞는 것 같아서 B에 대한 행동을 하고 C, D, E, F 계속 제자리 걸음인 거죠. 그러니까 그러할 때는 성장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답을 못 찾을 확률이 높죠. 물론 여러분이 그래도 나는 지속성이 강한 사람이라면 A를 실패하고 B를 실패하고 C, D를 실패하며 하다가 어느 순간에 다 제거를 하면서 하나를 찾을 수 있겠지만, 보통은 여러 번의 실패를 겪다 보면 사람인지라 아, 괜히 내가 도전했나? 괜히 이 변화를 더 두려워하는 시기가 옵니다. 우리는 이 끈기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걸 겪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제 인생을 기반으로 각종 조언을 해줄 수가 있는데, 여러분은 제가 1년 걸렸다면 한 달, 제가 한 달 걸렸다면 여러분은 일주일, 이런 식으로 시간이라는 거를 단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똑같이 100세 시대, 똑같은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 똑같이 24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안 하시면 내 인생은 정말 쳇바퀴 돌듯이 엄청 힘들 겁니다. 근데 외국을 한번 갔다 오면서 제게 되게 큰 사람이 됐거든요. 근데 저같이 이제 개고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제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 너무 위험하고. 근데 크루즈 여행이 저는 여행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였습니다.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도 크루즈를 타면 전 세계 외국인이 타니까 거기서 각종 문화를 배우고 다양한 시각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본능적으로 자연이라 이런 걸 좋아합니다. 매일 물을 보죠. 매일 바다를 보죠. 매일 하늘을 보죠. 매일 웃는 사람들을 보잖아요. 제 주변에 웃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크루즈를 탔는데 다 웃는 사람이에요. 다 행복하고, 그러니까 이런 안전하고 완벽한 곳에서 이런 문화 체험을 하는 것만으로도 나의 또 다른 우주가 열리는데, 아무리 돌아봐도 저는 제 주변에 그런 환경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변화를 한번 느껴보되 무섭지 않는 변화를 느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계신 분들은 공동 운명체라고 하는 이유가 우리가 어쨌든 같은 걸 추구하고 저는 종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유를 몰랐어. 저는 그렇다고 이런 거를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끌리지 않았는데 그 이상하게 여러분 되게 중요합니다. 그 찝찝함이 내면의 소리거든요. 근데 우리는 인간의 머리로서 그 찝찝함의 정답을 찾으려고 해요. 그게 왜 그런지를. 근데 내가 경험 기반으로 체험한 것에서만 이 찝찝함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내가 이때까지 잘 살아왔으면 올바른 해결책을 만들어낼 것이지만 우리는 계속 반복된 일상 속에서 의식 성장이 없는 단계에서 하는 생각은 그렇게 도움되지 않는 생각인 거죠. 여러분이 그 변화를 지속할 수 없다면 이런 집단 지성이라든지 이런 공동 운명체가 필요한 겁니다. 그 안에 있는 것만으로도 각자의 역할을 찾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살아오는 환경이 똑같은 것 같아도 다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똑같은 문제가 생겨도 이 해결 방법은 다 다릅니다. 우리가 살아온 삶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은 나만의 정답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나만의 정답은 내가 살아왔던 삶의 경험의 기반으로만 머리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에 통하는 그런 정답이 나오지 않는 거죠. 내 느낌을 듣고 이런 느낌을 같이 증폭시킬 수 있는 집단지성, 그런 공동운명체들끼리 모여 있으면 여러분의 이런 느낌에 집중할 수 있고 내 내면의 좋은 소리, 좋은 에너지들이 확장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의식 성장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주변을 돌아보면서 부모님에게 조언을 구하고 또는 뭐 책에서라든지 이렇게 조언을 구하다 보면 다 각자가 자기 경험 기반에 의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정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의식 성장은 스스로의 몫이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런 정답 중에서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는가에 따라서 다른 결과가 펼쳐지는 거죠. 근데 분명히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두려움이 동반됩니다. 그걸 꼭 아셔야 돼요. 내가 맞나? 내가 잘 선택했나? 하지만 내가 덜 두렵기 위해서 이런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에너지가 모이는 집단 지성이라든지 이런 공동 운명체가 필요한 거죠. 이 두렵고 무서운 곳에서도 함께하는 힘으로 잘 가고 있다라는 위안을 받으시면 완벽한 성장이 일어나죠.